오늘은 이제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그냥 두루두루 좀 해볼 예정인데요. 저는 요새 들어 좀 새삼 느끼는 건데 영화 티켓 값이 좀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함께 관람하는 영화 대 혼자 보는 영화의 매력은? 제일 최근에 본 영화가 있다면? 이제 저희의 인생 영화라고 해야 될까요? 좀 감명 깊게 봤던 영화에 대해서 한번 그냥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소한 문화살롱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영화 어바웃 타임을 보고 어, 이런저런 재밌는 이야기들을 좀 했거든요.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통해 보고 오셔도 좋습니다.
여기.
여길까? 여길까?
오늘은 이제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그냥 두루두루 좀 해볼 예정인데요.
네, 특히 우리 각자만의 인생 영화 한 편씩은 다 있잖아요.
네, 그쵸. 인생 영화에 대한 이야기도 할 거고, 어, 그래서 그냥 편하게, 즐겁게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 보통 영화 다들 전부 좋아하시죠?
그렇죠.
좋아하시죠?
매우 좋아합니다. 아, 뭔가 옛날에는 되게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드라마든 영화든 그렇게 막 자주 보는, 드라마보다는 영화를 좀 덜 보는 것 같긴 해요.
네. 음, 네. 아, 그렇구나. 뭔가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도 있고 그렇겠죠?
네, 맞, 네, 맞습니다.
네, 저는 뭔가 이제 우리가 문화생활이라고 딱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저는 영화였거든요. 뭐 음악도 우리와 굉장히 가까운 그런 예술이고 문화이긴 하지만 그냥 보편적으로 친구들이나 아니면 연인들이나 아니면 가족들이랑 뭐 밥 먹고 영화 한 편 보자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일상적인 우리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또 저나 언니나 혼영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음, 그쵸, 그쵸.
뭔가 가볍게 동네에서 놀고 싶을 때 이용하는 문화생활이 영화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영화를 보는 방법들이 좀 다양할 것 같은데, 대체적으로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제일 기본적인 거는 극장을 방문하는 거긴 하지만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자주 못 가기도 하고, 그래도 요즘에 위드 코로나가 됐잖아요.
음, 네. 음, 네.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 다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긴 합니다.
아, 네.
그리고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오티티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음, 옛날에는 그냥 집에서 비디오나 디비디를 빌려서 종종 보기도 하고, 오씨엔 같은 티비 영화 채널에서 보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극장에 저희가 이제 영화를 직접 보러 가잖아요, 다들.
맞죠?
그러면은 저는 요새 들어 좀 새삼 느끼는 건데, 영화 티켓 값이 좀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좀, 음, 이렇게 오른 티켓, 티켓 값에 대한 생각이 혹시 어떻나요?
엄청 많이 올랐죠. 요즘에 그 아마 평일 기준으로는 만 삼천 원인가? 성인 요금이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사실 코로나 영향 때문에 영화관들이 많이 닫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긴 한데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진입장벽이 생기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쵸. 음, 백 퍼센트 좀 그렇죠, 네.
예, 요즘 오티티도 너무 잘 돼 있어서 사실 굳이 방문할 필요가 없긴 하잖아요. 아, 그래도 그 영화관의 감성이 여전히 좋긴 하더라고요.
음, 그쵸, 그쵸. 이게 티켓값이 오른 게 저는 그냥 인건비가 오르고 이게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아, 자연스럽게 문화생활비도 이렇게 높아진 건가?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우리도 분명히 영화나 예술을 당연히 정당한 노력의 대가로 돈을 지불하고 봐야 되는 게 맞는데 그 선이 정말 어디까지가 서로에게 적당한 그 합의점인가?
그죠.
라는 게 항상 좀 궁금했거든요, 저는. 그래서 영화계 쪽에서는 이런 오른 티켓 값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저같이 일반 소비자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은 그냥 한 번 영화 보는데 만 사천 원이면은 참 보긴 보지만 쉽지 않다.
네.
좀 살짝 이제 부담을 느끼고 있다.
그쵸.
좀 그런 상태거든요.
음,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좀 궁금하네요. 네.
맞습니다.
댓글로 그냥 편하게 나눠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함께 관람하는 영화 대 혼자 보는 영화의 매력은?
음, 저는 개인적으로 혼영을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이게 함께 보는 것도 좋은데 특히 뭐 슬픈 영화라든지 그런 걸 보면은 눈치 보이잖아요. 그냥 괜히 창피하고 그런 것도 있고 뭐 함께 관람하는 영화 같은 경우에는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잖아요.
음, 음, 아, 그쵸.
이 장면 뭐 어땠어? 이 장면은 되게 좋더라.
음,
이런, 이런 얘기를 나눌 수 있는데 음, 뭔가 혼자 영화를 볼 때 좀 더 집중이 잘 되고 저는 이렇게 양옆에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이렇게 딱 앉아서 이렇게 큰 영화관에서 큰 화면을 보고 있을 때 그 기분이 그냥 너무 좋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혼자 영화 보는 걸 좀 즐기는 것 같아요. 언니는 어떤 거 더 좋아하세요?
어, 저는 그냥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은데, 이제 저도 혼자의 매력은 그냥 동네에서 뭔가 놀고 싶을 때 혼자 그냥 밤에라도 슝 갔다가 슝 올 수 있는 그래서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고 함께 관람하는 것도 저는 되게 좋은 게 그냥 보통 코미디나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보거든요.
음, 그죠. 네.
그럼 진짜 엄청 재밌어서 혼자 웃는데 그거를 같이 웃으면 더 재밌잖아요. 그런 매력 때문에 같이 보는 것도 좋아요. 그럼 이제 좋아하는 영화 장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뭐 대충 아실 것 같긴 하죠.
음, 네네네.
<laughs> 그래도 한번 얘기해볼까요?
저는 아, 사실 막 어느 장르를 추구한다 이런 건 없고요.
음,
그냥 막 장르를 보고 영화를, 영화를 골라서 보진 않거든요. 근데 여태까지 봤던 걸 보면 저는 판타지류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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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저는, 저도 딱히 장르를 가리진 않는데, 굳이 안 보는 장르가 있다면 공포는 잘 안 봐요.
어, 저, 아, 아, 선호하지 않는 장르는 있어요.
음.
바로 공포. 그리고 잔혹한 거. 그, 뭐라 그러죠?
음.
고어물이라 그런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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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런 거는 진짜 잘 안 봐요.
저도 판타지 되게 좋아하고, 그냥 코미디, 가볍고 재밌는 것 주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전화에서 About Time을 봤는데, 그거 빼고 제일 최근에 본 영화가 있다면?
네네. 아, 전 제일 최근에 이터널스가 드디어 개봉을 했어요, 여러분. 그걸 보고 왔습니다.
음,
이제 우리의 마동석 님이 나오는 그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마동석님 나오는 장면만 보면은 우리나라 영화 보는 것 같은 거예요.
영화 같죠?
<laughs> 그리고 액션이 그 약간 부다, 부산행에서 본
한국판?
이거 스포인가? 아니 스포라고 벌써 그 주먹을 쓰시거든요.
네네.
주먹을 쓰시고 이제 싸대기 때리시고 막 이러는데 너무 우리나라 같아가지고 자꾸 웃음이 나는 거예요.
아, 그런 거 있어요. 내가 너무 잘하는 사람이 뭔가 딱 하면 그게 너무 웃기잖아요.
네, 맞죠. 그래가지고 아 뭐 그 거기서만 약간 부산행 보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너무 재밌었고 재밌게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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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니는 제일 최근에 뭘 봤나요?
아, 저도 사실 영화관을 한 몇, 한두 달간 좀 갈 여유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제일 최근이면 생각나는 게 모가디슈.
아, 맞네.
봤어요?
아니, 저 못 봤어요.
모가디슈는 정말 저는 꼭 한 번씩은 다 봐야, 봐- 보면 좋을 영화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어, 진짜 이게 실화를 바탕으로 한 거니까 되게, 되게 시,
그죠. 저희 엄마랑 언니가 보고 와서 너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한 번씩 꼭 보면 좋을 것, 왜냐면 또 남북한의 얘기가 나오고 하니까.
그쵸.
이제 저희가 뭐 이미 내향유 컨텐츠에서 얘기를 하긴 했지만 이제 저희의 인생 영화라고 해야 될까요? 좀 감명 깊게 봤던 <laughs> 영화에 대해서 한번 그냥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죠. 해리포터는 너무 많이 말해가지고 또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음. 어, 그래요?
<laughs> 사실 제일 좋아하는 거는, 제일 많이 봤던 거는 해리포터가 맞는데, 또 해리포터 말고는 말할수없는비밀.
아, 뭐 얘기해도 되죠? 네. 아하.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
그것도 시간 관련한 소재죠.
네, 맞죠. 이거는 제가 처음으로 본 대만 영화였는데, 그 말할수없는비밀 피아노 곡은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막 그거 보고 그것도 막 연습하고 그랬었거든요.
음,
그래서 캐릭터들도 너무 멋있고 그리고 장면 그 색감과 그 장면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여운에 남는 장면이 되게 많았었어요.
음,
마지막에 사실 그런 남자 주인공이 과거로 가서 과거부터 다시 사는 거잖아요.
아, 그랬나요? 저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래요? 그 마지막에 남자 주인공이 피아노를 빨리 쳐가지고 여자 주인공한테 다시 갔는데 그러면 아빠가 쫓아가잖아요. 그렇게 못하게. 근데 그걸 놓치고 남자 주인공은 아빠를 스승으로 두고 이제 살아간다는 건데 거기서 딱 끊겼는데 그냥 그 표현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음,
마지막 그냥 졸업식에서 사진 찍는 장면으로 아, 이 사람이 그냥 이 과거로 돌아가서 저 여자 주인공과 살기로 결정을 했구나.
음,
그리고 중간중간에 나오는 대사에서 그 주는 복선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뭐 저는 뭐 반지의제왕, 호빗 이런 걸 되게 좋아했는 게
그런 것도 너무 좋았고. 음,
왜 좋아했을까 싶은데, 어,
저도 그래요. 왜 좋아했을까? 근데 그냥 너무 좋아요.
어, 그냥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그 반지의, 반지의 제왕이 그 외국에서 한창 낭만주의가 해도될 땐가?
네네.
아무튼 드러날 때 그 모든 낭만주의의 요소들을 다 합쳐놓은 게 반지의 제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음악사 시간에 교수님이 그랬어요. 뭐 거기서 이제 여행을 하는 그 과정의 요정, 뭐 난쟁이 다 엄청난 다양성들이 존재하잖아요.
그죠.
그런 친구들이 모험을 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골룸이 초반에 반지 원정대에서 막 따라다니잖아요. 그럴 때 이제 그 굴에 가는 장면 기억나 알아요, 혹시?
어, 아, 네, 알아요.
어, 거기서 잠시 쉬잖아요.
네.
난쟁이들의 그 뭐 철산인가? 거기서 아무튼 잠깐 쉬잖아요. 근데 간달프 할아버지가 그런 대사를 하거든요. 큰 어둠을 이기는 거는 그냥 아주 작고 사소한 그런 빛이라고. 큰 어둠을 이기는 건 엄청난 큰 빛이나 뭔가 강한 힘이 아니라 진짜 사소하고 보잘것없는 평범한 것들이 그런 어둠을 이기는 거라는 대사가 나오는데 그 대사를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호빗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 프로도의 삼촌, 삼촌 이야기.
아, 아, 저 호빗은 안 봤던 것 같아요.
네, 봐봐요. 재밌어요.
음,
네. 훨씬 이게 그 그래픽이나 이런 게 발달한 상태에서 하는 거니까 훨씬 재밌고.
음, 네.
네, 이렇게 이제 오늘 저희가 영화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결국 우리가 영화를 사랑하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아마 보시는 분들마다 차이도 많을 거고 다양할 거라고 생각은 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답변을 댓글로 나눠주시는 게 따뜻한 겨울의 살롱을 만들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 질문의 답을 저희도 댓글로 함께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럼 한 주 건강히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따뜻하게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